안녕하세요. 오브제성형외과 이경묵 원장입니다. 오늘 그 영상 내용은 저 이경묵이가 수술하면은 왜 코에 솜을 안 넣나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근데 저도 이제 사실은 절골이라는 수술, 그러니까 뼈를 좀 건드리는 수술은 저는 이제 솜을 넣긴 하는데, 그거는 이제 피가 나서라기보다는 집에 가셔가지고 피가 날 수도 있으니까 예방적 차원에서 있는 거고, 기본적으로 저는 수술을 시작한 지 이후로 이제 코에다 솜을 넣어본 적이 없어요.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별 차이가 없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무래도 수술을 할 때 지혈에 있어서 좀 더 꼼꼼할 수밖에 없잖아요. 왜냐면 나는 솜을 안 넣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피가 나면 안 된다는 게 약간 강박관념이 생겨요. 물론 환자한테 좋은 강박관념이긴 하죠. 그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솜을 안 넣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솜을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수술하고 하다가 피가 나도 에 그래 뭐 솜 막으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이제 수술을 빨리 끝내버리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이제 솜을 안 넣는다는 생각을 하고 수술해서 피가 안 난 상태로 이제 수술 마치고 솜을 안 넣어버립니다. 물론 이제 안에다가 이제 시트 같은 거를 이제 비중격 뗀 그 부분이나 고정하려고 이제 안에 시트 같은 거 넣는데, 솜이랑 좀 다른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솜은 안 넣고 시트 정도는 넣을 수 있다. 그리고 귀로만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. 뭐 코끝을 막 화려하게 세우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할 때는 귀로만 하는데, 그런 분들은 아예 뭐 시트도 안 대고 솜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. 그냥 실밥밖에 없어요. 그거는 그냥 제 나름대로의 원칙이고 그렇게 하려고 수술하는 제 노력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, 뭐 특별히 뭐 제가 잘나서 그런 건 아니고 <laughs> 어쨌든 이유는 그렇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오브제성형외과 이경묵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